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1959년 가수 황정자 씨가 발표한 처녀뱃사공은 지난 수십 년간 불린 국민 애창곡인데요. 이 노래의 배경이 경남 함안군 악양루 부근인데요. 6.25 당시 악양루 나루에서 군대 간 오빠를 대신해서 나룻배를 졌던 처녀 뱃사공의 사연을 노래로 만든 곳입니다. 오늘은 그 노래말을 따라서 노루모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출발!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함안군을 찾아왔는데요. 봄이 다가오는 넓은 벌판을 지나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늘에 구름은 좀 끼어 있지만은 그래도 주변 풍경은 확 트인 게 정말 멋지죠. 이곳에 여러분들의 애창곡으로 불리웠던 노래비가 있는 곳으로 오늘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오늘 노래 한 곡 일발장전 하실 준비하시고, 오늘은 봄이 오는 길목에서 꽃마차를 타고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이곳은 경상남도 함안군 함안천인데요. 이 함안천이 남강하고 합류되는 지점이 저 위에가 긴데요. 이곳이 요 앞에 보면은 지금 둔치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요가 노지 캠핑으로 아주 많은 분들이 와서 지금 즐기고 계시네요. 여기는 아마 지금 현재 무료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화장실 시설은 없고 각자 캐러반이나 캠핑카 정도를 가져와서 이렇게 즐기시는 곳인 것 같고요. 자, 요 함안천을 요렇게 이고 도로가에 보면은 여기 우리가 국민가요라는 처녀뱃사공 노래비가 있는데요. 이 처녀뱃사공 노래비하고 요 옆으로 가면 한강변에 멋진 악양루라는 정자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정자하고 국민가요라고 하는 처녀뱃사공에 대해서 한번 살짝 엿보도록 할까요? 조감독님, 오늘 이렇게 처녀뱃사공 노래비 있는데 왔는데 이곳이 상당히 국민들의 애환이 담겨 있는 노래고 또 국민들의 애창곡으로 불리웠던 노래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음.
여기 보니까는 노래 처녀뱃사공 노래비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네요.
아, 아, 윤향기 씨의 아버님이시구나.
그렇게 이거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요.
아,
자, 이곳에 오면 뭐 생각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노래비구나.
노루모TV에서 지금 전국 노래자랑을 시작하겠는데요. 자, 오늘 출연자는 노루모TV의 조감독인데요. 오늘 노래 곡목은 처녀뱃사공 오케스트라 시작!
처녀뱃사공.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자, 어때요? 요 우리 국민들의 애창곡인데 6.25 전쟁 기간에 오빠가 군에 가고 두 여동생이 요 나룻배를 저으면서 부모님을 공양을 하는 것을 윤항기 부친이신 윤부길 씨가 이렇게 보시고 글을 쓰고 또 한복남 씨가 곡을 붙여서 황정자 씨께서 노래를 불렀다고 하는 그런 처녀뱃사공인데요.
여기 이게 자료 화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자매가 이렇게 노를 젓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함안을 여행 시에는 이곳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고 또 노래도 한번 흥얼흥얼 해보시고 다음에 갈 때 악양루 쪽으로 또 이동해서 그 정자에서도 한번 처녀뱃사공이 그 당시 6.25 때 어떤 모습으로 노를 저었을까 하는 또 상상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하네요. 자, 악양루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타깝게도 지금 악양루는 볼 수가 없다고 하네요. 악양루 쪽에 양쪽 다 잔도길이 지금 폐쇄가 됐다고 하는데요. 지금 산사태가 난 관계로 사람이 진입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꽃피고 새우는 봄날에 오시면 아마 개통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 꼭 한번 악양루까지 가셔서 처녀뱃사공의 애환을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드론으로 악양루를 한번 살펴보고 하는 걸로 하시고요. 오늘은 노루모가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 시청하시라고.